이 절을 보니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답니다. 이유가 뭘까요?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표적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해서 이정표이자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을 통해서 예수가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말하고 있는 것이 표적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표적을 주시는 이유이자 목적인 거예요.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주님께서 이러한 기적 같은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육신의 굶주림을 채워주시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의 영혼의 굶주림을 채워주실 영원한 생명의 떡, 하늘로부터 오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주신 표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의 말씀처럼요, 큰 무리가 이러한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답니다. 그리고 그 무리가 이와 같은 오병이어 표적을 통해서요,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다 함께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사람들이 이 오병이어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선지라, 선지자라고 불렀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선지자는요, 그냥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메시아적 선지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서 그들이 예수님을 그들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좋은 것 아닙니까? 표적의 목적이 뭐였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봤으니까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처럼요, 그들이 예수님을 그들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을 떠나서 산으로 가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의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영혼을 구원할 메시아로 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육신의 욕망을 채워줄 메시아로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다시 찾아온 이들을 향해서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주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나를 너희의 영혼을 구원할 메시아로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의 육신과 욕망을 채워줄 메시아로 보았기 때문에 이처럼 나를 찾아온 것 아니냐라고 반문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님은요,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에 대해서 주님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대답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를 합니다. 성경 공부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뭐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해요. 뭐 여러 가지 합니다. 근데 이것이 다 무엇을 목적하는 겁니까? 왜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왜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겁니까? 뭐 성가대를 하고, 찬양단 대원을 하고, 왜 이러는 거예요? 결국에는요, 믿기 위해서예요. 믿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교제를 하고 구역 모임을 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기 위해서, 내 삶의 왕으로 믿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되어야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이런 믿음이 내게 있다고 전제를 하고 다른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고 있습니다. 겉으로는요, 예수님을 나의 삶의 구주로 믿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상 예수님을 나의 삶의 종으로 믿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내 소원, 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결국 나를 위해서 신앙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예수를 믿어서 질병이 치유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는 열광합니다. 이러한 신앙에는 열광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신앙을 하고 믿는 것이요, 아주 신이 납니다. 열정이 생겨요. 헌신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처럼, 스데반 집사님처럼, 예수님처럼 신앙 때문에 내가 가진 것들을 세상에서 잃어버린다? 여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서 세상에서 빈털터리가 된다? 바울처럼 육신의 질병을 갖게 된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에서 모욕당하고 거부당하게 된다? 이러한 신앙의 내용에 대해서요, 그 어떤 관심과 열정과 소망을 갖지 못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주어지면 내가 왜 신앙을 하는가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다라는 거예요. 왜 하는 거지 그럼?
여러분, 우리는요, 생각보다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오늘 내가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슬퍼하지 않게 되고요. 내가 오늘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슬퍼하고 낙심하는 이유가 다 이런 거잖아요. 오늘 내가 이루지 못했어, 그것을. 내가 오늘 그것을 가지지 못했어. 그 물질을, 그 관계를, 그죠? 그 성공을 갖지 못하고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슬퍼하고 낙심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믿음이 있으면 이런 것들 때문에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소위 믿는다고 자부하는 나는 어떻습니까? 건강을 갖지 못한 것, 물질을 갖지 못한 것, 성공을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참 많잖아요. 이게 제대로 믿고 있는 겁니까? 믿지 않은 것이겠죠. 믿는다고 쳐도요, 아주 조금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린요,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믿음 있다고 전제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을 찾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신앙에 있어서 여러분 가장 큰 문제다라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삼십 절의 말씀처럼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요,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모세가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는 기적을 우리 조상들에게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보여주셨는데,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모세보다 뛰어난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 기적 갖고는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기적으로 따진다면 모세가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떡을 내리는 것이 더 큰 기적이잖아요. 그죠? 한 번에 오천 명 이상을 먹인 것보다 어, 수만 명 되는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먹인 모세가 더 훌륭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인간이잖아요. 근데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오병이어 사건 갖고 우리를 믿게 만들려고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더 큰 기적을 보여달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이러한 요청에 대해서요, 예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단지 예수님 자신이 만나와 비교할 수 없는 하늘에서 내려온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떡이다라고만 말씀하시고요. 그 어떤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십니다. 그냥 예수님 자신이 가장 큰 표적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셨을까요? 그들의 바람대로 좀 강력한 표적을 보여주면 되는 것 아닙니까? 믿고 싶다 하잖아요. 다른 것도 아니고 믿고 싶으니까 보여달라고 하니까 그럼 보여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왜 근데 안 보여주셨을까? 예수님께 그럴 만한 능력이 없으셔서 그랬을까? 아니겠죠. 그들에게 아무리 강력한 표적을 보여줘도요, 그들은 결국 믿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그들의 영적인 실체였어요. 그들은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아들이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에는요, 관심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러한 생명을요, 내가 그러한 십자가에 동참하는 것을 통해서 얻는다라는 것은 그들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주님을 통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이루고 싶은 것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온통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에 대해서 물었잖아요. 왜 물었습니까? 첫째는요, 그러한 고상한 신앙의 질문을 통해서 자신이 사람들 앞에서 훌륭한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이처럼 질문한 거예요. 둘째는요, 자신이 가진 이 부와 성공을 영원히 소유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와 영생을 물은 겁니다. 내가 가진 이 부, 그죠? 이 성공, 어떻게 하면 예수를 통해서 영원히 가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주님께 찾아와서 영생을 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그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영생을 얻으려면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합니까? 아니죠. 고민하고 근심하면서 주님을 떠납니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 있는데 이런 사람에게 아무리 진리를 말해주고 아무리 큰 기적을 보여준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상태에 있는 대에는요, 이것을 지키고 싶고 이것을 위해서 신앙하는 상태에서는요, 아무리 너가 가진 그 생각에 틀렸고 지금 이것이 진리야 라고 말해줘도 아무리 논리적으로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보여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여주고 알려줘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이처럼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은요, 겉으로는 믿고 싶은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진정한 하나님의 일이 뭐냐고 주님께 물었어요. 자신들이 믿기 위해서 표적도 보여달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은요, 믿고 싶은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저 신앙의 옷을 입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싶어 했고 탐욕을 이루고 싶어 했을 뿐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요, 육십 절의 말씀처럼요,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그냥 무리가 했던 말이 아니에요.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했던 말이었어요. 열두 제자들 말고도 다른 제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무리, 그냥 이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온 무리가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따랐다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목사, 장로, 권사 뭐 이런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니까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겠냐, 목사님 말씀 어려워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이런 말을 주님께 내뱉으면서요, 육십육 절의 말씀처럼 심지어 주님을 따르는 것을 포기합니다. 제자의 삶을 중단해버려요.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들이 왜 예수님을 떠났습니까? 말씀이 어려워서 떠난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에게는요, 하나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탁월하게 쉽게 설명해 줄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을 만한 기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우린 착각할 때가 있다고 했죠. 나에게 탁월한 말씀을 전해주는 목사님이 없어서 내가 잘 못 믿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믿을 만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해서 믿지 못하고 있는 거야 라고 착각할 때가 많다. 그러니까 책임을 자신에게 지우는 것이 아니라 늘 다른 것에 지우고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문제는 사실 자신에게 있거든요. 근데 말씀이 어려워서. 그러니까 말씀이 어렵죠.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는 신앙의 내용과 다르니까. 지금 다른 것을 얘기하니까 이게 막 부딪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신앙의 내용, 말씀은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이거와 전혀 다른 얘기를 해버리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듣거든요. 너무나 쉽게도 그걸 듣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자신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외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못 믿는 것이다라고 착각한다라는 것이죠. 아닙니다. 이런 것이 내게 없어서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어서 믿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상태에 내가 있기 때문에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믿을 수 있는 걸까? 내가 어둠 가운데 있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듣고요, 나를 직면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믿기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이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어둠에 있구나. 내가 어둠 가운데 있어서 빛이 내게 비추고 있어도 내가 그 빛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구나라고 인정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처럼 나를 비추고 있는 빛을 막고 있는 어둠의 막을 열고 내게 빛이 쏟아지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만약 내가요, 너무 차, 칠흑 같은 이 어둠에 있고 그 어둠의 막을 스스로 걷어낼 힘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 빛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죠? 이 안에는 어둠이 있어요. 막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 안에 빛이 쏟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막고 있는, 빛을 막고 있는 이 막을 열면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내가 이것을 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열 힘이 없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께 기도해야죠. 주님, 나를 비추고 있는 주님의 막을 막고 있는 어둠의 막이 있다면 그것을 내게서 걷어내 주시옵소서. 그 어둠의 막이 내게서 깨지고 부서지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는요 도저히 안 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로 이 어둠으로부터 건져내 주시옵소서. 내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그 어둠 가운데 내가 있습니다 라고 절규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걷히고 곧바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보통은요, 이러한 일이 시간을 두고 일어납니다. 이러한 우리의 끈질긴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끈질긴 직면, 그죠? 인정, 아, 내가 어둠에 있구나. 이것을 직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빛에 있는 줄 알았거든요. 부자 청년처럼. 그래서 다른 것만 얘기하잖아요. 훌륭한 것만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주님이 부자한테 너 빛에 있는 거 아니야. 어둠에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직면하고 인정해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아프지만 그걸 인정해 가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 이 어둠을 내게서 걷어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끈질기게 기도를 하는 것을 통해서, 또한 그런 나를 향한 공동체의 사랑과 중보를 통해서 이처럼 점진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은 걷히고 진리의 빛, 구원의 빛, 치유와 회복의 빛이 우리 안에 비춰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어둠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 있고요, 그런 나를 위해 중보해주고 사랑해주는 공동체로 나를 이끌어주시고 만나게 하셨다면요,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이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라는 것이죠. 다른 교회들도 그랬겠지만 여러분, 저는요, 저희 더봄교회가 더욱 그런 교회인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 것 아닙니까? 내가 빛에, 빛 가운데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가진 타이틀 때문에, 내가 목사, 내가 장로, 내가 권사라는 내용 때문에 내가 빛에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어둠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깨닫게 하는 말씀이 나에게 날마다 주어지고, 그죠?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나를 사랑으로 중보해주는 공동체가 있다면 이것만큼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고 나에게 기적을 주신다는 증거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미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요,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늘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시고요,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한 분만으로 항상 만족하고 즐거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요한복음 육 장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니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저물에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하시는 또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늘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하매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을 대하여 수군거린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그렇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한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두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